안녕하세요. 위클리 세종기업데이터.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저는 전혜성이고요.
네, 저는 정윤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민경입니다.
네, 오늘 시장이 좀 올라올 줄 알았더니 아주 그냥
네, <laughs> 좀 당황스러울
우울하죠.
네.
정도의.
요 며칠 나스닥 같은 거 보면은 어, 오늘은 올라오겠지 하고 어? 뭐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하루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아침에 시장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 출발이 나쁘진 않았는데 갑자기 뭐 바이든 대통령께서 뭐 뭐더라?
그러니까요.
미국 러시아 여행 뭐 금지인가? 뭐 하여튼 뭐 그런 것들 막 전쟁 리스크라고 하죠.
네,
뭐 이런 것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시장이 좀 근데 아시아 증시에서는 저희 나라만 유독 좀 빠지는 것 같아요.
네.
요새 개별 이슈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주말에 갑자기
그쵸, 그쵸.
불도
불
네, 불도 나고.
나고,
그니깐요. 그래서 어쨌든 일월 이십 일, 네, 네.
음, 뭐 저희는 뭐 종목을 봐야죠, 그래도. 네.
이십 일까지 수출 데이터가 나왔죠. 그래서 또 무역 수지가 더 확대됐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지난주 금요일에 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잠정 수출입 실적 나와서 요거 정리하면서 좀 단기적인 반등 생각도 조금 하긴 했었는데 오늘 오히려 또 빠지는 그런 모습이었어서 관련해서 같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삼백사십사억 달러, 수입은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사백일억 달러인데요. 이게 제가 이 트래킹을 하다가 일월 일일부터 십 일, 그 다음에 그 다음 이십 일, 그 다음에 말일까지 이렇게 세 번을 하는데 중간에 이십 일까지의 데이터에서 수출이든 수입이든 사자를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번에 수입이 사백 달러가, 사백억 달러가 넘었더라고요. 조업일수는 십오 일이었고 이를 반영한 일평균 수출 금액은 이십이 점 구억 달러, 수입은 이십육 점 칠억 달러로 수출은 뭐 작년부터 이렇게 진행되어 오던 그 흐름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여전히 안정적으로 좋은 상황인데 수입이 어마무시하게 계속 높은 상황이 유지되고 있어서 무역수지가 마이너스 오십육 점 삼억 달러로 지난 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의 그 무역수지는 마이너스 오십억 달러였는데 확대됐어요, 적자폭이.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나머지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나머지 열흘 동안 어떤 변화가 크게 생기지 않는다면 무역수지가 적자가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높고요. 무역수지가 이미 지난 십이월에도 적자가 나왔기 때문에 두 달 연속으로 적자가 나오는 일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처음입니다. 중간에는 한 달 이렇게 바짝 적자가 나오고 다시 흑자 전환하고 요런 식의 그런 것들이 이천팔 년 그때 이제 금-, 금융위기 이후로는 계속 반복이 됐었는데 저도 이번에 데이터를 찾아봤더니 처음으로 두 달 연속 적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네, 좀 무서운 것 같습니다.
좀 그러게요. 이게 기업 이익이 결국에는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해석이 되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뭐 어쨌든 원자재 가격 상승 부담도 있고 그다음에 환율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수출이 좋은 상황에서는 환율이 좋은 게 유리하지만 지금 원자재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고 거기에 환율까지 올라가니까 들여오는 금액도 또 여전히 부담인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이천팔 년 때는 사실 누구나 금융위기라고 명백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때 주식을 하진 않았지만 저는 그때 사실 학생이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막 뉴스에서도 막 너무 많이 들을 정도로 누구나 그때는 위기다, 금융위기다 얘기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대놓고 금융위기라고는 하진 않잖아요. 근데 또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은 인플레는 엄청 높은 상황이고 뭐 국가나 가계 부채도 지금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사실 자영업자분들은 줄폐업을 뭐 다들 아시는 상황이고 공급망은 여전히 경색이고 뭐 유가도 높고 근데 지금 또 러시아 전쟁, 그쵸?
그쵸, 그쵸.
그다음에 이거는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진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어서 갑분 전쟁? 갑분 지진? 뭐 이런 거 아니 갑자기 갑분 화재 이러니까 이게 위기라고 누군가 이렇게 명시만 안 했지 이런 것들을 과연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것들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코로나 발생 후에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유동성이 워낙 좋았다 보니까 여러 위기가 있어도 위기를 다 배제하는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는. 그리고 조금만 좋은 호재가 있으면 주가는 확확 올라가고, 사실 그전에는 제가 느꼈고 경험했던 시장은 조그마한 리스크도 시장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했던 기억이 있는데 작년에는 또 그러진 않고 오히려 위기는 뭐 위기니까 나라에서 돈을 덜 풀 거야 라는 그런, 네,
또 반대로 계속 호재를 악재도 호재로 생각하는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올랐는데, 그래서 이례적으로 계속 오르던 상황이 지금은 또 이제 좀 바닥일 것 같은데 또 빠지고, 어, 이제 바닥에서 사면은 또 빠지고, 뭐 이런 상황이어서 참 어려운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저희가 매번 말씀드리는 월별 수출입 총액 대비 시가총액의 비율은 백육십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내려갔을 줄 알았는데 이게 또 막 시장도 내려오고 무역 규모는 그 네, 수입이 늘었죠.
수입이 늘어다 보니.
수입이 늘었는데 반면에 수출은 일평균으로 곱해서 이번 달에 또 설날이 있어서 조업일수를 하루 빼고 계산을 했더니 수출 규모가 십이월이나 십일월보다는 감소하다 보니까 이게 또 그렇게 숫자 조정이 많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동안에 이런 갭들이 좀 이렇게 벌었던 갭들이 오히려 이제 모아지는 그런 느낌도 좀 나고 해서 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계속 사실 좀 보수적인 입장을 일 년 내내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히려 그때는 너희 너무 보수적이다라는 또 그런 사실 평도 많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조심해서 네, 접근할, 이제, 이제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앞서서 또, 어, 저희 팀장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시장은 시장이지만 또 좋은 기업들은 미리미리 잘 공부를 해두고 알아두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더불어서 이어서 저는 삼익 티에이치케이라는 회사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삼익 티에이치케이는요, 어, 대구광역시에 소재하고 있는 공장 내 여러 설비의 주요 부품을 판매하고 있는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설립돼서 천구백팔십구 년에 코스피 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이게 스마트 팩토리, 뭐 자동화 요쪽으로 같이 묶이는 기업이라고 해서 시장에 스마트 팩토리 테마가 불면 같이 올라가는 그런 기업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회사의 과거 한 십 년치의 그런 매출과 자산의 그런 흐름을 봤더니 뭔가 국내에서 아무래도 투자가 좀 이렇게 산업 전반적인 투자가 확대되었을 때 이 회사의 자산이나 매출도 늘어나는 그런 흐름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주요 전방시장 중 하나에 그 사업보고서를 찾아봤더니 반도체도 또 언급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반도체도 아무래도 우리나라 전체 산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기도 해서 반도체 시장이 좀 활성화됐을 때 여기까지도 낙수 효과가 좀 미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했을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제 그런 반도체나 이런 전방시장의 어떤 바로 직접적으로 연결시키려고 이거를 봤다기보다는 생각보다 판매가 좋아서 그 좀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구로 수입되는 볼 베어링의 그런 수입 금액이랑 매칭을 해두었는데 엄청 잘 맞는 느낌은 아닌데 어쨌든 관련 부품이다 보니까 이제 수입되는 양이 늘어날 때 용거에 조금 후행해서 이 회사 매출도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회사 실적도 이천이십 년에 저점을 찍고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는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조금 더 개선이 되어야 되는데 수익성도 어느 정도 저는 이제 바닥을 찍고 좀 올라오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체크를 했던 게 바로 재고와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저희가 뭐 이제 강의를 들으셨으면 제가 또 말씀을 드렸었을 텐데 그 성격, 그 재무제표 주석상에 들어가시면 성격, 성격별 비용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비용.
이 안에 보시면 재고자산의 변동이라는 항목이 회계의 어떤 그런 항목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비용 항목인데 재고자산 얘기가 쓰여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재고자산의 변동이 플러스가 나올 경우에는 이제 생산한 것 외에 재고에서 팔아가지고 원가를 잡아서 비용이 플러스로 반영이 됐다는 걸 의미하고, 반대로 값이 마이너스일 때는 생산을 했지만 팔지를 못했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비용을 잡지 못하는 거예요. 원가나 판가비를 잡지 못해서 요 금액만큼은 이제 빼주는 거, 전체 비용에서. 그래서 마이너스일 때는 재고를 팔지 못해서 이제 빼놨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이 회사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이 년 정도의 그런 재고자산의 변동분을 봤더니 계속 플러스입니다. 계속 플러스라는 거는 어쨌든 재고에서 계속 팔았다라는 거를 의미하고, 그 덕, 그 뭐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회사 실제 재고자산 추이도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계속 감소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 구백구십육억, 거의 천억 원에 가까웠지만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는 칠백십육억으로 거의 이백억 후반대 정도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뭐 사실 재고는 뭐 늘어난다고 마냥 나쁘고 줄어든다고 마냥 좋고 뭐 요렇게 해석은 할 수는 없겠지만, 재고자산의 변동이라는 비용 항목이랑 같이 연관지어서 봤을 때는 아, 회사가 그래도 요새 장사가 잘 되는구나 라고 저는 좀 해석을 했고요. 또 가동률도 지금 백 퍼센트 넘게 계속 유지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 사업보고서 공시 추이로만 봤을 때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어, 뭐 요즘에 종목 고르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음, 좀 펀더멘탈이 좀 괜찮을 것 같은 회사들, turnaround 하는 회사들에 좀 관심을 가져봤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지난해 <laughs> 말부터 그 거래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저는 이런 모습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 회사도 펀더멘탈이 좋고, 근데 뭔가 다른 어떤 이슈가, 좋은 이슈가 같이 붙을 경우에는 조금 더 관심을 받았던 것 같아서 이런 실적도 좀 좋아지는데 그 외에 뭐 smart factory sector로 관심이 몰린다거나 뭐 정말로 삼성전자 로봇 사업 수혜주로 부각이 될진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들이 같이 엮여 있으니까 그런 부분 같이 참고하셔서 삼익 티에이치케이라는 회사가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삼익 티에이치케이가 이제 하는 사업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이제 뭔가 기계 장치를 만들 때 쓰는 원재료인 경우가 많거든요. 뭐 액추에이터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우리가 지금은 이제 그리고 삼익 티에이치케이가 약간 로봇 테마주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들어가 있어요. 최근에 뭐 현대차도 로봇 관련, 뭐 씨이에스 같은 데 나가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요. 근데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로봇은 제조 설비잖아요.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반도체 비중이 가장 크니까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시켜주고 날라주고 할 때 들어가는 장비들에 들어가는 이제 액추에이터, 모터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라든지 가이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회사가 점점 매출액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그런 게 매출액이 늘어나는 거가 이제 펀더멘탈로는 좋은 거고, 어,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테마가 붙으면은 valuation 개선 요인이 되니까, 조금 이따가 저도 말씀드리겠지만 최근에 반도체 관련해서 투자가 많이 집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차전지 장비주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뭐, 뭐 최근에는 아주 최근에는 모든 주식이 다 빠지긴 했지만 <laughs> 일주일이나 이주일 전까지만 해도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아이피오를 하면은 그 돈 가지고 뭐 할 것 같은데 결국은 증설할 거다 이런 아이디어로 해서 관련된 이제 많이 들어가면서 이런 장비가 들어가면은 들어가는 어, 원자재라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이쪽 섹터가 펀더멘탈로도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게 아까 말씀하신 수입이나 볼베어링 같은 걸 사용해서 어, 그게 그렇게 잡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제가 할까요, 그러면?
네네. 그래서 저는 삼익 THK 어쨌든 이제 말씀해주신 성분과 덧붙여가지고 이제 좀 세-, 재무제표 상으로만 좀 해석을 했는데 이런 배경까지 같이 좀 어우러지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까 종목을 고르기 요즘 너무 어렵다고 하잖아요. 사실 굉장히 공감을 하는데, 그래서 조금 더 이런 데이터나 이런 숫자에 조금 더 이제 좀 집중, 약간 좀 의존하는 식이 좀 저 개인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인터로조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콘택트 렌즈를 이제 팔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 공장이 평택에 있어요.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평택에 삼성에 있는 그 평택 공장이랑 인근에 있어서 그만큼 좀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 경기도로 잡히는 수출입 코드랑 인터로조의 매출과의 상관관계가 영 점 팔칠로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아직 삼 분기 실적이 나오진 않았지만, 어, 사 분기, 아, 사 분기 실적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어, 사 분기 수출입 데이터를 보게 되면, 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인터로조는 이십일 년도 연초에 공정공시를 통해서 매출액 천이백억, 영업이익 이백칠십육억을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일 분기 실적까지는 살짝 부진을 해서 어, 이게 뭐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분기와 삼 분기 큰 폭으로 실적 개선이 나타나면서 연초에 제시했던 목표 달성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사 분기 수출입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음, 충분히 뭐 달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연초에 제시했던 가이던스가 회사 측에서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실적이 개선될 수 있었던 요인 중에 요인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가 실리콘 하이드로겔 제품 출시라고 해요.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기존의 제품보다 조금 더 이런 기능적인 측면에서 보완이 된 건데, 요걸 끼게 되면 이런 뭐 공기순환이라든가 뭐 이런 좀 건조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안구 건조 이런 것들에 대한 부작용은 아닌데 약간 좀 불편함?
불편함.
요런 것들이 조금 개선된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유럽에서는 이미 이 제품이 시장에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널 퍼져 있었는데, 인터로조는 이거를 그동안 대응을 하고 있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작년이죠. 이십일 년도 출시를 했고, 이걸 바탕으로 이십이 년도에도 유럽이나 미주 시장, 미주 이런 시장을 좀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콘사 오디엠 물량도 증가를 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작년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좀 성장을 했던 지역이 일본이었는데, 일본에서 또 신규 바이어를 확보를 하면서 이십일 년도 창사 이래 최대 실적 달성한 것도 보이고, 이십이 년도에도 이 실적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이십일 년도 삼, 이십일 년도에 삼 공장이 드디어 완공이 됐어요. 근데 삼 공장 투자했다라는 얘기는 사실 좀 오래전부터 나왔었는데, 어, 이십일 년도 일월에 준공을 했고 삼월에 실제 라인이 세팅이 되면서 이제 한 구월, 시월 요 정도까지는 이제 공장의 어느 정도 뭐 안정화 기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초반에 뭐 세팅하고 뭐 샘플 대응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 삼 공장의 실적이 이십이 년도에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온기로 반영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사 분기는 연말이기 때문에 결산 비용이 일부 발생하면서 매출이 늘어도 영업이익률이 약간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매년 한 이삼백억 정도의 이런 매출 성장, 그리고 매출이 올라오면서 느껴지는 그런 고정비 효과, 그다음에 이제 뭐 레버리지 효과 이런 것들 감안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지금 시점에서는 좀 괜찮, 이제부터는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되지 않나. 또 시장이 내려오면서 최근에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로조 주가는 상당히 사실 견조했어요.
네.
근데 이런 급락장에서 오히려 버티고 있는 종목들이, 어, 이제 시장이 좀 턴을 하고 하게 되면 오히려 또 좀 저는 좀 강세 이렇게 좀 시장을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좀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실적에 대한 리스크가 좀 덜한 기업들이 좀 더 잘 버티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오른 종목은 좀 논외더라도 이제 좀 좋아져서 이렇게 좀 이렇게 가시화되어 있는 종목들이 확실히 조금 더 잘 버텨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재라든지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음식료 같은 경우도 잘 버텨주고 있고, 뭐 이 렌즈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필수품이잖아요.
네, 네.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런 그런 것들이 지금 장에서는 강한 게 아닌가.
그쵸.
네, 네. 그리고 요즘에는 저 아까 저희도 수출 관련된 데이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것도 이제 잠정 실적으로 이제 일월 십일, 그러니까 십일, 이십일, 삼십일 단위로 품목별로도 데이터가 사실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월 달 데이터가 이제 조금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도 조금 있는데, 근데 뭐 아직 이십 일 정도밖에 시간이 안 됐고 계절적으로 일월은 약간 슬로우한다는 뭐 그런 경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일단 이십이 년도 실적이 좀 나와주는 기업에 좀 집중을 하고 계실 분이라면 인터로조도 한번 관심을 갖고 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종목은 한양이엔지입니다. 한양이엔지는 이제 어, 이엔지가 붙으면은 엔지니어링의 약자죠. 그래서 뭐, 뭐 성도 이엔지 이런 회사, 뭐 인성 이엔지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어, 주로 하는 일은 반도체 공장을 지을 때 들어가는 배관 관련된 설비들을 어, 처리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매출액의 전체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삼성전자에 의존하고 있고, 삼성전자의 매출액이 커지면은 회사가 달라지는 회사죠. 근데 최근에 이제, 음, 반도체 애널리스트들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제가 이제 가장 열심히 보고 있는, 어, 삼성증권의 이제 지금 애널리스트 성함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유튜브에서도 맨날 해주세요. 맨날 그래 텍톡이라는 이런 아이디어 그 제목을 해주시는데, 거기도 보면은 어, 지금 평택 피쓰리가 공장이 이제 공장은 다 지어졌고 거기에 마무리 작업을 하면서 기계 장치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올해 이제 추가로 짓는 공장이 오스틴의 이 공장, 그리고 평택의 피포, 그러니까 피쓰리 다음에 공장, 그 다음에 최근에 뭐 바이든이 미국 들어와서 해라고 했던 그 테일러 공장, 요것들이 전부 다 올해 착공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관련된 회사들이 매출액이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어, 반도체가 뭐 디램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하는 거랑은 별개로 일단 이렇게, 음, 캐파 증설을 해놓고 여기에 장비를 넣는 거를 그 다음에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 반도체 관련된 현, 삼성전자랑 이제 하이닉스가 빠지면서 섹터 전체가 빠져 있으니까 이쪽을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항상 수주 잔고를 체크해서 올려드리는데, 어, 삼 분기 수주 잔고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피쓰리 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포라든지 미국 공장들이 추가로 붙게 돼요. 물론 이건 이제 삽부터 들어가야 되고 이제 건설 공사가 먼저 돼야 되지만 그 이후엔 또 배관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런 것들이, 어, 붙게 될 거고, 그거 없이도 일단 이십일 년 삼 분기가 역대 수주잔고 최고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어, 회사 사업 구조가 간단한데, 일단 미국에는 이 회사가 작년에 삼백억 증자를 통해서 이제 미국에 투자를 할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미국 법인을 준비해 놓았고요. 이게 이제 오스틴이라든지 테일러시에 공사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음, 이 회사가 하는 업무는 이제 단일 판매 공급 계약으로 해가지고 오 퍼센트 이상 되면 이제 나오는, 그걸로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저희도 분기별로 실적이 나올 때마다 수주 잔고를 보고 어느 정도 회사가 성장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해야 되는 회사고요. 사 분기가 나오면 또 저희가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도 이제 주변 지인분이 이제 건설업을 하시는데 그 삼성 쪽에 들어간 그 공장 하는 그 건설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세보엠이씨라고 이제 상장사 중에 있는데 아냐고 물어봤더니 거기는 이미 너무 큰 기업이라고 이미 잘 알고 있더라고요.
네.
그 업계에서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삼성에서 이제 이런 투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차피 세금을 내야 될 바에는 자기네 공장이나 막 이런 거를 더 발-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좀 있으면 그냥 뿌기고 다시 짓고 뿌기고 다시 짓고 하는 것들이 조금 어, 그러니까 좀 일반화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이게 자주 빈번하게 발생을 하나 봐요.
그런 거에서 이제 뭐 세보 엠이씨나 이런 한양이엔지 같은 데 들어가는데 이 회사들의 경쟁력이 그래서 인력 확보라고 하더라고요. 그 인력을 얼마나 숙련된 인력들을 얘네들이 이렇게 조달할 수 있는지 그런 게 되게 핵심인데 어 사실 건설 이런 배관 같은 건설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 기술력 자체가 막 엄청 막 높다 이런 건 아닌데 그 인력을 얼마나 얘네들이 조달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그게 가장 큰 경쟁력, 보이지 않는 경쟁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네.
뭐 그런 얘기를 또 해주더라고요.
세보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이 덕트거든요. 이제 덕트는 사람들한테 익숙하지 않은데 덕트가 있고 파이프가 있는데 어, 기체를 운반하면 덕트고요.
네네.
유체를 운반하면 파이프거든요. 그래서 어, 세보 엠이씨 같은 경우는 이제 덕트가 메인이고 특히나 이제 뭐 우리가 일상적인 공기가 아니라 거기에는 뭐 불화수소가 섞여 있다든지 뭐 몸에 좋지 아니면 부식을 시킨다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코팅이 되어 있거나 하는 조금 더 단가가 높고 특수한 그런 거를 처리하고 있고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이 되는 게 파이프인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엄청 큰 파이프 이런 거보다는 우리가 뭐 예전에 일본이 국내에 뭐 수출하지 마라고 하면서 뭐 예를 들면은 뭐 피알 resist 이런 것도 있고 뭐 플로르 그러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쵸.
화학적인 것들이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관리를 해주면서 이렇게 이송을 해줘야 되는데 각각 필요한 공정마다 그걸 하는 게 씨씨에스에스라는 화학물질 중앙공급장치라는 사업이 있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것들을 다 이제 각각의 기계로 연결해주는 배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관 사업을 하는 거는 뭐 에스티아이라든지 뭐 씨엔지 하이테크라든지 회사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상장되지 않은 회사가. 그리고 회사에서도 아, 우리는 기술력이 엄청 좋아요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번에 뭐 광주, 이건 아파트긴 하지만 광주에 이제 아이파크가 이제 사고가 나면서 사람들이 더 잘 알게 됐지만 이게 하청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의 손을 거치는 게 되게 많게 돼요. 그러면은 이게 프로젝트가 있을 때 사람들을 확 땡겨가지고 그것도 이게 용접을 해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반도체 공장 엄청나게 미세하잖아요. 거기 파티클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용접할 때. 그러니까 그런 게 들어가지 않는 고급 용접할 수 있는 기술 숙련공들을 이제 얼만큼 데리고 있냐는 거죠.
숙련공 위주로.
그 그런 숙련공 음, 아저씨들 경우에도 이왕이면은 큰 회사와 같이 엮여 있는 게 자기가 꾸준히 일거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회사의 가장 큰 경쟁력은 뭐 초- 최첨단 하이테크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력 관리라든지 예, 그리고 프로젝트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어, 이쪽 배관 음, 이런 배- 뭐 디스플레이나 반도체 관련 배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큰 회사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런 규모의 경제 같은 것들이 회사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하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배관과 씨씨에스에스 이거기 때문에 이제 건물이 제일 처음 지어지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깔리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뭐 이천억 원짜리 노광장비, 이유브이 노광장비 이런 것들이 그 유틸리티가 깔린 이후에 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올해는 피쓰리가 매출액을 결정하게 되고 피포, 그 다음에 미국 쪽 매출액들이 수주가 올해 잡히게 되면은 가장 먼저 이런 유틸리티 회사들부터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체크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게 수지, 수주잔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되게 독특, 독특하다면 의미 있게 보이는 게 십칠 년도, 십팔 년도 한 최근 삼, 사 년 정도 보면은 이천억대 초중반에서 수주잔고가 약간 정체되어 있었어요.
네, 네,
늘질 않았거든요. 근데 이십일 년도 이 분기에 약간 올라왔고 삼 분기에는 삼천억대로 처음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뭐 피쓰리, 피포, 미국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하게 되면 수주잔고가 내려갈 것보다는 그래도 좀 올라가, 이렇게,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박스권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좀 그런데 이런 상단을 돌파해서 한 단계 레벨업이 됐다면 또 그게 또 잘 내려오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뭐 갑자기 사 분기에 뭐 매출이 뭐 안 돼, 그러니까 뭐 코로나가 갑자기 확산돼서 뭐 갑자기 모든 프로젝트가 뭐 중지, 지연 이런 리스크는 사실 뭐 체계적 위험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예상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그런 것만 아니라고 하면 뭐 수주가 이렇게 올라왔던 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가 이제 P, 뭐, 뭐 피원 있고 피투가 있고 피쓰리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일, 이, 삼으로 차례대로 올라가는 것 같지만 피쓰리 같은 경우는 피투 대비해서 거의 두 배 이상 사이즈 capa를 할 수 있는 공장이기 때문에 기존 대비해 그렇게 올랐고, 이게 배관이고 유틸리티라서 저는 이거는 그 유지보수는 별로 없을 것 같았는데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보수가 꾸준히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그만큼 증설을 했다는 거는 이제 유지보수를 할 물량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얘들만 하는 건 아니고 유지보수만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도 있고 있지만 이제 같은 비중으로만 받아온다고 하더라도 유지보수가 꾸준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가 계단식으로 단계적으로 크는 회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엄청나게 뭐 하이테크 이런 건 아니지만 요즘같이 하이테크라서 multiple이 높은 회사들이 좀 불안한 시기에는 이런 로우테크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반도체는 지금도 계속 쇼티지고, 예를 들면 다른 거는 이렇게 하다가 금리가 오르거나 이럴 때 이제 중단하거나 좀 delay가 될 수 있지만, 뭐 반도체 관련해서는 이런 게 delay가 되게 다른 어떤 사업보다도 가장 힘들지 않을까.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또 어, 바이든 대통령이 요즘 인기가 없다는데 우리도 그렇잖아요.
네, 네.
와서 인, 그 많은 사람을 고용하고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delay 시키지 않으려고 아마 최대한 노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직접적인 고객은 아니지만 저번 주였나요? 인텔도 증설을 한다고 뉴스가 나왔고, 티에스엠씨도 올해 엄청나게 증설한다고 뉴스가 나왔고, 그다음에 사실은 약간 걱정했던 게 에이에스엠엘이 불났잖아요.
네, 네, 네.
거기도 요즘 불이 뭐가 많이 나는데, 그래가지고 불이 나서, 아니 에이에스엠엘에 노광 장비가 안 들어오면은 뒷단에 있는 장비들이 같이 엮어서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쟤들은 뭐 일 년에 몇 개 생산하지도 못하는데 delay 되면 큰일 났다 했는데, 최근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와이오와이로 이십 퍼센트 이상 자기들은 매출액 성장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반도체 장비들이 밑에 형님이 자기들 많이 만들 수 있다니까 동생들이 다, 네, 그런 상황인 거죠.
그쵸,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면은 이런 것 장 안 좋을 때 뭐 <laughs> 무협지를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수주잔고를 보는 것도 좋은
네. 그, 네, 네, 네. 그 마지막에 하나 리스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리스크, 리스크라고 하면은 보통 사 분기에 계절적으로 조금 다른 분기에 대비 이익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렇게 분기별 실적을 보시면 사 분기에 영업이익이 약간 내려오는 경향이 있는데 이건 아마 좀 일회성 비용이 어느 정도 좀 매 연말에 이렇게 좀 발생이 되는 그 정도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리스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절대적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사실 회사 입장에서 뭐 어떤 이슈로 이 분기에 착공이 들어갈 게 그 다음 분기로 들어가거나 이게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게만 되더라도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숫자적으로는 훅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충분히 회사도 사실 잘 모를 것 같아요.
감안해서, 네네.
삼성이 하라면 하는 거지 뭐.
네네.
예, 약간 그런 게 리스크일 수 있다는. 예.
네. 그래서 좀 오늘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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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한 시인데 시장이 좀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그러게요.
네,
다들 잘 버티시고
네.
네, 저희는 명절 지나고 네,
불도 좀 그만 났으면 좋겠네요.
명절 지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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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방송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최종 투자 결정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